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3월 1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16시 30분 전북 현대 대 대전 하나시티즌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전북 현대 대 대전 하나시티즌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전북 현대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전북 현대는 보여주는 경기력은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입니다. 물론 선수들의 높은 에너지 레벨을 보장할 수 있는 상황에서 더 효과를 볼 것으로 보이지만 여름이 되기 전까지는 지난 시즌 보여준 빈공에 시달리지는 않을 듯 합니다. 송민규가 내려오면서 중원에서의 숫자를 더해주고 김태환이 높이 전진해서 얼리 크로스로 지원을 해주는 모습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공격에서의 과감성이 상당히 좋아진 모습은 덤이었습니다. 대전 하나시티즌은 올 시즌 이민성 감독의 구상은 포백을 활용한 상당히 공격적인 기조의 유지입니다. 다만 조유민, 안톤으로 중앙 수비를 구성하려던 계획은 조유민의 해외 이적으로 인해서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일단 지난 시즌 보여준 3백을 다시 꺼낼 것으로 보이지만 감독이 생각한 플랜 A는 백지화가 되었고 사실 3백을 가동한 상황에서도 조유민이 없는 상황에서는 수비가 불안한 구석이 많았던 것이 현실입니다. 전북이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보여주었고 일단 체력적으로 부담이 없는 상황에서는 긍정적인 효과를 볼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대전의 경우 포백의 구성이 완전히 백지화가 되어야 하는 상황이고 3백을 가동한다고 해도 조유민이 없는 상황에서는 안정성을 보장하기가 어려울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전북이 우세한 상황으로 보는 것이 합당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전북현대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